네, 이틀 전 광주 도심에서 퇴근 중인 연인이 탄 오토바이를 치고
와, 돌아보겠다. <laughs> 어? 어? 형님. 아, 예. 몸 미안합니다, 형님. 아니, 방송이, 이 모텔, 산속의 모텔 들어오니까 끊겨가지고, 여기 지금, 와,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, 핫스팟 땡겨가지고 하고 있거든. 근데 우리 유저님들 인사는 하고 끊어야 되기 때문에, 아, 그래갖고 이 지금 핫스팟 땡겨가지고, 일단 방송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이제 도착했거든요. 와, 대박이다. 여기 모텔 귀신 있나? 왜 아무것도 안 돼. 뭐 많지구나. <laughs> 아니, 우리 이때까지 봐주신 분들, 그래도 오늘 인사는 하고 내가 접어야 되기 때문에. 와, 좀 그렇네. 와, 피곤합니다. 아, 잠깐만. 이렇게 할게요. 아. <laughs> 와, 데이터 오늘 98기가 썼어요. 호갱이 뭐합니까? 아, 디라. 아니, 여기 와이파이.
와, 진짜. <laughs> 아니, 반장님, 여기 방송이 안 돼요. 이 지금 IP타임, 와이파이도 안 되고, 제가 지금 핫스팟 땡겨서 하고 있는데, 아, 죄송해요. 아까 카라 모텔에서 벨을 눌렀는데 사람이 안 나와서 끝내는 와 모텔 들어왔는데, 아, 재밌는 거 있었는데 그걸 놓쳐버렸네. 여하튼 오늘 응원해 주셔갖고 감사합니다. 예. 제가 이때까지 도착해갖고 이 와이파이 때문에 계속 헤맸거든요. <coughs> IP타임이 와이파이인데 안 잡힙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내일 뵐게요. 고맙습니다.